11월 12일 수요일 아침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라 8장 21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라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두 번째 귀환자의 무리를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 길은 도적과 황무지, 더위 그리고 무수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길이었습니다. 이에 에스라는 하나님께 평탄의 길을 구하는데요. 먼저 본문 21절을 보면 다음과 같이 알려줍니다. 그때 내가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아이와 모든 소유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에스라는 앞서 살펴봤듯이 아하와 강에서 3일 동안 장막을 치고 머무르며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여정을 준비합니다. 그들 중 레위인이 한 사람도 없어서 사람을 파견하여 레위인을 불러 모으는 그때입니다. 이렇게 귀환을 위한 모든 정비를 마치고 떠나야 할 때입니다. 에스라는 예루살렘까지의 여정이 길고 험난한 길임을 알았기에 제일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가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금식을 선포하는데요. 금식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겸비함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겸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하여 그는 금식을 하고 금식을 선포하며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리고 21절 하반절을 보면 그는 평탄한 길을 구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예루살렘을 향하는 여정은 위험이 있는 사막의 길의 여정이요, 도적과 황무지, 더위와 그리고 무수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그런 길이었습니다. 그 길을 가는 동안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구했는데요. 여기서 평탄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문자적으로는 곧은 길, 올바른 길을 의미합니다. 단지 안전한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걸어가는 길이 되기를 구한 것이죠. 우리 인생길에도 수많은 어려움과 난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평탄한 길을 구하는 것이 마땅한데요. 그런데 그 평탄한 길은 단지 어려움이 없는 쉬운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동행하시는 길, 즉 의롭고 선한 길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평탄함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시작됨을 믿고 오늘도 평탄한 길을 구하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2절을 보면은 에스라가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살핌을 구하는 이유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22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전에 왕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에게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운 손길이 그 위에 있고 하나님을 버리는 모든 사람에게는 그의 능력과 진노가 그를 대적하십니다라고 말한 적이 있어서 왕에게 차마 우리를 여행길에서 적으로부터 지켜줄 보병과 마병을 요구할 수 없었습니다. 에스라는 앞서 왕 앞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선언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로운 손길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버리는 모든 자에게는 그의 능력과 진노가 그를 대적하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니 다시 왕에게 그들을 도울 호위병을 구한다라는 것은 자신의 믿음의 고백을 부정하는 것이었기에 차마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죠. 신앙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의 선택으로 증명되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을 말로만 입술로만 하지 않고 삶의 결정으로 보여줘야 하는 것이죠. 에스라는 자신의 믿음의 고백을 지키며 하나님의 간절한 도우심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는데요. 23절을 보면 다음과 같이 알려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의 응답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래서 간절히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간청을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도하는 공동체 간구를 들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일을 하기 전에 필요한 것은 멈춰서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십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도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4절 이하를 보면은 에스라는 12명의 제사장과 레위인을 세워서 성전 예물을 맡기고 지키게 합니다. 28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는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긴 여정 동안 그는 하나님의 성물을 지킬 사람들을 선택하고 그들에게 그 성물을 지킬 것을 명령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거룩함과 정직함 그리고 맡은 자의 충성으로 완성됩니다. 그리고 31절을 보면은 첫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하와 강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그들의 긴 여정이 무사히 마치게 됩니다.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된 자의 손에서 건지셨다라고 전합니다. 긴 여정 동안 아무런 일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대적이 있었고 길에 매복한 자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기에 긴 여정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평탄한 길은 위험이 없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길입니다. 하나님의 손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자들을 붙드시고 이끄시고 보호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손이 이미 우리 앞길에 있음을 믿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무사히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들은 하나님께 번제 예물을 드리죠. 이는 위험한 여정을 무사히 마친 것에 대한 감사 예배이자 모든 보호와 인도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는 신앙의 표현이었습니다. 에스라 백성들은 위험한 길을 마치고 하나님께 예배로 감사를 하죠. 그들의 여정은 기도로 시작되어 예배로 끝나는 믿음의 여정이었습니다. 평탄한 길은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도 매일의 삶 속에서 겸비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평탄하게 하심을 믿고 담대히 걸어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나는 매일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또 하나님의 도와주신 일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행동하는지 생각해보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평탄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걸어가는 길이 위험과 불안으로 가득할지라도 주의 손이 우리를 붙드시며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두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